안녕하세요, 샌디입니다. 오늘도 돌아왔습니다. 아, 왜 이리 안 들어가죠? Hey, 어, 나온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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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 방. 오케이, 닫고, challenge. 어, 또 했네. 여기, 저는 계속 안 했더니 오늘은 했네. 다 했어, 나의 부하. 어, 나 머리 좀 빗어야 해. 어, 아침에 일어나서 머리를 안 빗었어. 어, 더워. I can do that. Is it fun? Tell me. I don't know. I am sure I can go. Touch, touch. 민트 왔어? 냥. 민트야, 너 이따가 방송 끝나면 털 좀 빗자. 알았지? 냥. I can do that. Is it fun? Tell me. Okay. I don't know. I don't know. 너랑 잘 좀 바꿔줄래? 민트야? 민트. 아, 그래. 네가 그쪽으로 가.
당신이 던져놓은 그물에 산채로 잡혀버렸다. 놔주지도 마라, 놔주지도 마라. 어차피 잡힌 그냥 살란다. 당신이 던져놓은 그물에 산채로 잡혀버렸다. 놔주지도 마라, 놔주지도 마라. That's easy. Thank you very much. I know. No, no. Laurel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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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Laurel. Uh, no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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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o. I can do that. Uh, I feel good. 산채로 잡혀버렸다. I am sure, I am sure. 어차피 잡힌 그냥 살란다. 당신이 던져놓은 그물에 산채로 잡혀버렸다. 놔주지도 마라, 놔주지도.